2018년 한올중 3학년 거요. 저 10번부터 볼게. 자, 오른쪽 그림의 직사각형 ABCD에서 점 P는 AB 위에 AB 위 AB, 아, 여기 있구나. P가 여기 있네. 여기를 점 A에서 B까지 1초에 1cm씩 움직인대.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이제 밑으로 가고 내려오는데, 근데 1cm씩 움직인대, 초당. 그리고 Q는 B에서 출발해서 BC 위를 움직이는데 C까지 1초에 2cm씩 움직인대. 이랬을 때 두 점 PQ가 동시에 출발을 할 때 PBQ의 넓이가 21이 되는 것은 몇 초 후인지 구하래. 그러면은 이 PBQ의 넓이, 요 넓이라는 거는 얘 곱하기 얘잖아. 맞지? 거기다 2분의 1까지 곱하면 되는데, 자, 근데 P가 1초에 1cm씩 움직이니까 X초, 그러니까 시간을 X라고 할게, 시간. 그러니까 시간을 내가 X초라고 하잖아? X초라고 하면 AP의 길이는 뭐야? 요 길이? 뭐라고 하면 되냐? X초 후의 길이는 그냥 X지. 맞아? 응. 그럼 요 길이는 얼만데? BP의 길이. 그치? 10-X지. 여기 10-X라고 할 수 있지. 맞지? 그리고 이제 Q는 여기서 출발해서 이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요 길이는 그냥 뭐라고 하면 돼? 초당 2cm씩 움직이니까 2x라고 하면 되지, 길이를. 맞지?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이제 식을 만들어 보면 삼각형 PBQ는 2분의 1 곱하기 10-x 곱하기 2x잖아. 요게 우리 21 되는 거 찾는 거잖아. 맞지? 그래서 2차 방정식 풀어주면 되지. 요거에서 2차 방정식 풀어주면 되는데 2로 까고 나서 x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0x에다가 마이너스 21은 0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21은 0이잖아. 그럼 7, 3, 21 마마니까 x값은 7 또는 3 이렇게 나오겠지. 당연히 뭐야 둘 중에? 3이겠지. X가 7이 돼버리면 여기가 이제 7이 14니까 13을 넘어가 버리잖아. 말이 안 되지. 그래서 이제 3이 맞겠지. 그 다음에 서술 3. 서술 3 이거네. 자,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그림 대충 좀 덧칠을 해서 그려보면 이렇게 나왔네. 그림이 좀 이상한데? 이렇게 Y, 여기가 B, A, 이렇게, 이렇게, 아유, C, 이렇게. 요거지. 요거네. 아, 이 넓이 구하래. 요거. 어떻게 구할까?
어떻게 구하는 게 나을까? 일단 밑변 높이 이게 지금 뭐 축이랑 평행하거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좀 더럽지, 그지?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구해야 잘 구했다고 이제 소문이 날라나? 이거를 일단 좌표는 다 구할 수 있잖아. 맞지? 일단 좌표 먼저 구해보자. 그게 낫겠다. 자, 여기는 X절편, 여기 Y절편, 그 다음 여기는 꼭지점이니까 X절편은 이제 그 2차 방정식 풀어야지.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은 0이라고 해놓고 마이너스 곱해서 정리를 좀 하면 얘 3하고 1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x값이 3 또는 마이너스 1이잖아, 그지? C의 좌표가 뭐란 얘기야? 3이란 얘기지. 그리고 여기 B좌표도 3이지. Y좌표는 3이니까. 그리고 꼭지점의 좌표는 대칭축의 방정식 이용하면 마이너스 2 a분의 b로 해서 1이 나오네. 1. 맞지? 그럼 1 대입하면 얼마? Y 값은 마이너스 1 플러스 2 플러스 3이니까 4 나오지. 그지? 그러니까 여기 좌표가 1,4라고 나오겠지. 이렇게. 좌표야 뭐 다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넓이인데, 사실 너네가 이게 그 저번에 우리 그 고등학교 거 이제 선행하면서 그때 배웠던 것들을 이용하면은 충분히 구할 수는 있거든. 바로 구할 수 있는데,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니까 이거를 좀 애매한 것 같아. 지금 뭐 어떻게 도형을 우리가 좀 쉽게 만들어서 뭐 전체에서 뺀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좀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가볼게. 그러니까 중학교 1학년 버전으로 가볼게. 이렇게. 그러니까 이 꼭지점을 지나는 선을 이렇게 다 그려서 이렇게, 그러니까 X축과 Y축이 평행하게 선을 이렇게 그려서 직사각형을 만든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요 테두리 부분 있잖아, 그지? 이런 부분. 이런 부분을 이제 빼는 걸로 가볼게. 그나마 지금 이게 제일 쉬울 것 같은데, 맞지? 요걸로 가자. 일단 이 직사각형 넓이 얼마지? 요 길이 3이잖아. 요 길이는 4고. 얼마야? 그러니까 12, 12. 12에서 자, 요거 1번이라고 할게. 요거 1번. 그리고 얘 2번. 얘를 3번이라고 하자. 1, 2, 3번 빼면 되지. 그래서 1번은 어떻게 돼? 자, 여기 좌표 써볼게. 여기 Y좌표 4지. 그치? 그리고 여기 X좌표가 1이야, 1. 여기는 1이고. 그러면 1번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요 길이 얼마지? 1이지. 그리고 요 길이 얼마? 1이지, 1. 그림 좀 이상하긴 한데 1. 그 다음 2분의 1 곱하기, 자, 2번 넓이 요 길이 얼마지?
2겠지. 여기 x좌표가 1이니까. 그지? 여기는 또 3이잖아. 그림 좀 이상해. 2지. 2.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야? 4잖아. 그지? 그러니까 2 곱하기 4. 그 다음 2분의 1 곱하기 3번 넓이는 3 곱하기 3이네. 맞아? 그러니까 9겠지. 이렇게. 요거 계산하면 되지. 얘는 2분의 1이고, 얘 계산하면, 약분하지 말고 쓰자. 2분의 8. 그 다음 얘가 2분의 9네. 계산하면 얼마야, 이거? 요 둘이 계산하면은 2분의 10이니까 5네. 이거 4고. 더하면 9네. 맞지? 그래서 12에서 9 빼니까 얼마? 3이라고 나오겠지. 됐어? 다른 방법은 없을 것 같아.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4번. 요거? 요거 왜?
처음부터 생각해.
아, 넘어가도 돼? 할 수 있지?